건강보다 중요한건 없다. 오메가3 BEST 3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고려은단의 식물성 퓨어 RTG 오메가3 제품을 함께 살펴보려고 해요. 이 제품은 성인 남녀 모두에게 적합하고 혈행 건강과 기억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알약 형태의 영양제예요. 총 180캡슐이 들어있는 3개의 박스로 구성되어 있어요. 이 제품은 식물과 조류에서 추출한 오메가 원료를 사용하여 환경적으로도 좋은 선택이에요. 또한 식물성 달을 사용하여 냄새와 맛에 대한 부담을 덜어주고 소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제품을 깔끔하게 포장하여 받았을 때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고 섭취하기도 편리해요. 건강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포츠 리서치 오메가-3 피시 오일, 오메가-3 트리플 스트렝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명태를 원료로 사용하여 만들어졌고 소프트젤 타입으로 180정이 들어있어요. 이 영양제는 오메가-3을 챙겨 먹어야 하는데 생선을 즐기지 않는 분들에게 딱이에요. 캡슐 크기는 크지만 비린맛 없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어요. 또한 성분과 함량에 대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해요. 이 제품을 꾸준히 복용하면서 건강을 챙기는 분들이 많이 있답니다. 그럼 이만 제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려은단의 식물성 퓨어 RTG 오메가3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식물성 오메가3으로 냄새가 거의 안 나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계셔요. 특히 중성 지질이나 콜레스테롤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해요. 알약 크기는 조금 크지만 목 넘김이 부드럽고 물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좋아요. 또한 무균 시설에서 배양한 미세조류를 사용하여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이랍니다. 이 제품은 혈행 개선, 중성 지질 개선, 건조한 눈 등의 효과가 있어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셔요. 건강을 챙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품이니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